지난 주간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드렸고 오늘부터 다시 역대하 말씀으로 새벽기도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칠 장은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솔로몬이 성전 낙성식 봉헌식을 거행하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 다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과 약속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솔로몬이 기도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단에 쌓아놓았던 제물을 다 태웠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오는 단 두 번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기도 응답을 받은 사건 가운데 그 첫 번째 사건입니다. 우리가 열왕기서를 먼저 읽어서 그렇지 사실 이 사건은 시간적으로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들과 대결을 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린 그 사건보다 훨씬 더 앞선 사건입니다. 엘리야의 갈멜산 불의 기도 훨씬 이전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응답한다는 징표로 하늘에서 내리신 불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읽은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임하는 것을 보자 과연 기도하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구나. 과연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구나. 제사장들이 감히 성전 안에 들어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십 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예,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음이 다 행복해지고 기뻐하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주시는 기쁨으로 감사로 충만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된 그 기본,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예, 솔로몬의 기도부터였습니다. 성전을 지어드림이 너무 영광되고 감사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바른 기도를 드렸더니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불을 주시고 그 불을 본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옷깃을 여미고 경외하고 모든 백성들은 마음이 기쁘고 즐거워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전반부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먼저 바르게 중심을 잡으면은 그 기도로부터 우리 인생의 제단에 불이 임할 것이고 그 불은 우리 주변 사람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고 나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 또한 행복하고 기쁘게 해 줄 것입니다. 육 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성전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만남은 공동체적으로는 예배고 또 개인적으로는 기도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고 늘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그 제단에 불로 응답해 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예배와 기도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것을 보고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자, 이 귀한 은혜가 오늘 이 제단에서부터 일어나고 오늘 하루 여러분의 인생의 제단에 그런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에 오늘 칠 장 십일 절부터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축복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축복하시면서 주신 말씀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자, 오늘 본문 읽으면서 제 마음에 크게 와닿은 말씀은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라는 이 말씀입니다. 어, 여기서 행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할라크의 원래 의미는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이 말씀은 내 아버지 다윗이 걸었던 그 길을 잘 걸어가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어떤 길을 걸어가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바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본이 되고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이 길은 내가 만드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 그리고 사도들이 걸었고 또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부모님들과 선배들이 걸었고 또 우리가 걷고 그래서 우리 자손들이 그 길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 우리가 사업을 하다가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그때 우리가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세상의 편법들을 구하지 않고 기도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겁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하고 기도의 길을 걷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문제를 해결받고 다시 일어서는 것을 자녀들에게 보여준다면은 우리 자녀들도 인생길 살다가 힘든 일 만나면은 어머니 아버지가 걸었던 그 길을 기억하고 기도로 그 문제를 돌파하지 않겠습니까? 부모님이 기도한 그 걸음을 보고 우리 아버지도 이런 어려움 앞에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아들인 나도 아버지가 기도했던 그 성전에 나와서 나도 또다시 기도하면은 거기서 다시 은혜의 축복이 터지는 것입니다. 수년 전이죠. 울산의 고향에 우리 선산의 할아버지 산소를 찾아가는데 아, 길이 사라지고 없어서 애를 먹은 기억이 납니다. 수풀이 얼마나 우거진지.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만들어 놓은 그 길을 우리가 매일매일 걷지 않으면은 금방 잡초가 나고 수풀이 다시 자라 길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된 우리들이 그 길을 잘 유지하고 계속 닦아놔야 됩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 믿음의 선배들이 닦아놓은 소중한 축복 중 하나가 바로 이 새벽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귀는 밤 문화를 발전시키고 밤에 할 일들 요란하게 해서 이 새벽 기도 길을 자꾸 자꾸 메꾸고 있습니다. 지난번 원로 목사님이 새벽 기도 가고 싶어서 동네 상가에 교회들 돌아다녔는데 새벽 기도하는 교회가 없어서 댁에서 그냥 기도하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선배들이 닦아놓은 이 축복의 길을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물론 이 새벽 기도 길을 계속 걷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주님이 낸 길이기에 그것이 가장 쉽고 또 유일한 길입니다. 길을 내가 내는 것은 우리가 잘 하지 못하지만 그 길을 계속 걸어서 잡초로 길이 망가지지 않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이 수고가 하나도 아깝지 않은 이유는, 이 수고의 눈물이, 이 고생이 하나도 아쉽지 않는 이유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예, 내가 지금 눈물 흘리며 길을 닦는 수고로 이 길을 내놓으면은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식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쉽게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은혜의 길, 기도의 길과 말씀의 길, 헌신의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많은 길들이 우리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손주들을, 그 후손들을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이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예배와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모로서 선배로서 자녀들에게 다윗처럼 그런 본이 되고 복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새벽 이 자리에 나와서 눈물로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만 아니라 우리 자녀 손주들을, 그 후손들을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헌신의 자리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이끄는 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우리가 늘 주님을 만나는 예배와 기도에 승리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본이 되고 길이 되는 신앙의 선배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